예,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 자리를 함께 하신 김학홍 행정부장님과 김태영 부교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입춘이 지나고 마음물이 기지개를 키는 보모의 문턱에서 제345회 임시의 결를 맞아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비행기간에도 복지시설 유문 등 민생 현장을 살피며 도민의 복리 정지를 위해 최선을 다해주신 의원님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설 명지들도 잇은 채 도민의 편안하고 안전한 연휴를 위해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종경하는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올 한해도 출발하기가 무섭게 벌써 두 달이 다 되어갑니다. 제 업무 보고와 제시한 역점 사업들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가야 할 시점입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역점 사업 추진 사항을 수시로 점검하고 대안과 방향을 제시하여 도전과 교육 행정을 잘 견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들께서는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등 도의사께서 절제 절명의 위기를 갖고 추진하고 있는 저출생 극복 등의 역점 사업이 조기에 성과를 낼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도민의 안전과 직결되는 재해 및 재난 대비 업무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울진 산불과 태풍 힌남노 2023년 경북북부 지역의 집중호우로 인해 많은 인명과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대응 재난을 반면교사 삼아 인프라 구축과 재난 대응 역량 강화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육청에서는 넓은 학교의 내실 있는 운영을 위한 인력 및 공간 확보, 교육 프로그램 개발 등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원님과 공직자 여러분 경북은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의 중심으로 도약하기 위해 에펙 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2025년 에펙 정상회의는 경상북도 내의 생산 유발 효과 9720억 부와 가치 4654억 원의 규모의 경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대규모 국제 행사입니다. 우리 도에서는 지난 2월 6일. 2025년 에펙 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 특별위원회 위원들께서 서울시의회와 경기도의회를 방문하여 경상북도 유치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를 이끌어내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지난 2월 15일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원래 첫 임시회를 경주에 유치하여 전국 시도의 2025년 에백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의 당위서를 적극 알리고 홍보하였습니다. 에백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가 확정되는 그날까지 도우에서도 유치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정부의 역과대학 증원계획 발표 이후 의료계 동향이 우려스럽습니다. 집행부 관련 부서에서는 도민의 생명과 건강권 보호를 위해 의료 공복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경칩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겨울 속에서도 봄을 꿈꾸는 꽃눈처럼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과 260만 도민 여러분이 희망 가득한 봄을 맞아시길 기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345회 경상북도의회 임시의 제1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안건 상징 앞서 5분 자유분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남영수 의원님께서 발언을 신청하셨습니다. 농수산위원회 남영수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농수산위원회 소속 상주 출신 남영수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5분 자유 발언 기회를 주신 배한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요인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집행부에서는 남영수 의원님께서 발언하신 내용이 도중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안건 체류와 관련하여 의원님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효율적인 진행과 오늘 처리할 안건의 성격을 고려하여 사전에 발언 신청이 없는 안건에 대해서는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이 유무를 물어 어결코자며 이의가 있는 안건에 대해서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해외 중이라도 발언 신청이 있으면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안건 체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3월 10일 1 1시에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사는을 선파합니다.